네, 저희 매일같이 함께 오늘 급등한 종목들 함께 살펴보고 있죠. 오늘은 아이오즈 네트워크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가격 어떻게 형성하고 있는지 다시 보러 갈게요. 아이오즈 네트워크 18.94% 상승하고 있습니다. 879원의 가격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아이오즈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웹3 스토리지, 탈중앙화 AI 컴퓨팅, 또 라이브 스트리밍을 위한 인프라 솔루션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웹3에 대한 인기가 지속적으로 높아지면서 아이오즈 네트워크 코인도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더리움의 가상 머신 EVM, 이제 코스모스 기반의 체인들을 통합해서 좀 더 빠른 속도와 이 확장성을 향상시키는 거, 그리고 또 낮은 거래 수수료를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운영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통합은 사용자들에게 더욱더 효율적이고 또 경제적인 블록체인을 경험하게 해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더 상승할 수 있을지가 궁금합니다. 전문가님께서는 현재 아이오즈 네트워크 차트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
네, 바로 차트 넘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이오즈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상장 시간이 그렇게 길진 않아가지고 낮은 시간봉인 4시간봉 위주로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일단 상승 추세 진행 중이기 때문에 상당히 긍정적인 모습의 차트 형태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네.
지금은 이제 상승 채널 상단부 구간을 돌파를 하였었으나 매도세가 강하게 등장을 하였고요. 상승 채널 상단부 내로 재차 진입을 해주게 됨으로써 상단부가 저항 구간으로 작용이 되었고 지금은 재차 저항을 받아준 모습이에요.
네.
근데 다만 가격이 떨어졌을 때 이전 고점 구간이었던 수평 지지선인 840원 구간을 이탈하지 않고 반등이 나와주었기 때문에 지금 관점에서 신규 매수 관점으로서 진입을 하시는 건 제가 항상 급등 코인은 설명을 드리죠.
네. 네. 네.
신규 매수 관점으로서 접근을 하는 건 리스크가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고, 그러면 지금 포지션을 갖고 계신 분들께서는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
네.
일단 지금 관점에서는 일단 이 990원 수평 저항선을 도달을 해 주었을 때 분할 익절을 나가는 것을 추천을 드렸을 것 같고요.
네.
두 번째로는 이 상단부, 이 상승 채널 상단부 retest가 나와주지 않았을 때 2차 익절, 그리고 840원 수평 지지선을 이탈을 했을 때 전부 익절하는 식으로 추천을 드렸을 것 같아요. 지금은 1번, 2번 구간도 아니고 3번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포지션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840원을 이탈을 할 때 전부 정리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네.
왜 그러면 840원을 이탈하게 되면은 네, 전부 정리를 하는 게 좋느냐?
네.
일단 급등 이후에 주요 수평 저항선 구간을 돌파를 실패를 하였고 재차 저항 구간으로 작용을 하는 선에서의 저항을 받아주었고요.
네.
840원 구간을 이탈을 하게 된다면은 하락 반전형 캐틀 패턴으로 마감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작도적 관점에서는 840원 구간 이탈할 때 전부 익절을 추천드렸고, 여기서 이제 이동평균선을 키고 살펴보게 된다면은
네.
이동평균선 키고 살펴보았을 때 지금 이평선의 배열 상태가 역배열로 가격이 진행이 되었었으나 지금은 저점을 높여주는 상승 추세가 진행됨에 따라서 정배열로의 추세 전환이 진행되고 있는 형태예요.
네.
정배열로의 추세 전환이 진행되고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강한 매도세가 등장하지 않는 한 정배열로의 추세 전환이 진행되고 이후 폭발 직후이기 때문에 재차 눌림을 받고 가격이 상방쪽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은 구간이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현재 4시간봉 관점상 이 올라와주고 있는 22평 밴드 구간 혹은 이 62동 평균선 구간에서 반등이 나와주게 된다면은 신규 매수 관점으로서 접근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지금 5이동 평균선은 이 초록색 선의 기울기가 상방으로 강하게 올라와주고 있는 형태예요. 그럼 이 초록색 선의 가격대가 어디냐?
네.
현재는 830원이지만 이 캔들이 마감이 되게 된다면은 아마 840선까지 올라줄 것이고요.
네.
그럼 840원 구간을 이탈할 때 5이동 평균선도 이탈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쪽 구간에서 전부 정리를 추천드렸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전문가님께서 오늘자로 급등한 아이오즈 네트워크 좀 정리해 주셨는데요. 추격 매수를 하는 것은 위험하다라는 의견 주셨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우리 비트코인 캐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먼저 보고 갈게요. 비트코인 캐시 13.38% 강한 상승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62만 7천 원의 가격을 만들어내고 있네요. 네, 비트코인이 1억 원을 찍고 나서 이제 횡보하고 있는 지금 보다 규모가 작고 수익성은 높은 알트코인 쪽으로 투자자분들께서 눈을 돌리고 계십니다. 그중에서 이제 비트코인의 가격 또 추세와 가장 밀접한 관계를 가지는 코인 중에 하나인 비트코인 캐시. 자, 기존의 비트코인은 블록의 크기가 좀 제한이 되어 있지만 이용량 증가와 함께 거래 수용의 한계에 도달했었습니다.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블록 사이즈 증가나 이제 세그윗 이런 해결책 등이 제안이 됐습니다. 굉장히 좀 복잡한 과정들이 있었지만 이제 간결하게 살펴보면은 비트코인을 이제 포크해서 동일한 블록체인을 온전히 가진 새로운 알트코인, 이 비트코인 캐시가 나타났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또 47만 8,558번 블록을 기점으로 쪼개지면서 등장한 것이 우리 비트코인 캐시의 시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전문가님께서는 오늘 강한 상승세를 보여줬던 이 비트코인 캐시 앞으로의 전망을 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바로 차트 넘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 예전에 제가 관심 종목으로서도 한번 설명을 드렸었던 코인이에요.
네.
일단 비트코인 캐시는 일단 일봉상 하락세경 패턴이 등장을 했었고요.
네.
하락세경 패턴 돌파 이후 retest 나와주었으나 57만원 매물대 돌파 실패, 그리고 재차 retest가 Retest가 등장을 하고 57만 원 매물대 돌파 이후 지금은 63만 원 구간 선인 매물대까지 가격이 상승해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네. 네.
일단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매물대 구간을 만나준 모습이고요.
네.
상승 채널 작도를 해보게 된다면은 이런 식으로 작도가 가능한데 상승 채널 상단부 구간을 돌파를 해준 모습이에요.
네.
그렇다는 즉슨 상승 추세가 진행이 되고 있는 형태에서 더욱더 강화되고 있는 형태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63만 원 구간선 가격대를 돌파를 해주고 이 가격이 이 상승 추세선 상단부 구간을 이렇게 타고 가주게 되는 시나리오를 그려볼 수가 있어요.
네. 네.
따라서 63만 구간 돌파 이후 retest 혹은 이 상승 채널 상단부 선을 retest의 지지를 받아주게 된다면은 63만 선 구간에 이제 스탑 로스를 걸어두고 진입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이제 생각이 가능하고요.
네. 네.
이동평균선을 끼고 살펴보게 된다면은 이제 120 이동평균선을 제외한 나머지 이동평균선들이 응축이 진행이 되었고요. 상방으로 폭발이 진행되고 있는 형태예요.
네.
근데 120 이동평균선의 기울기를 보았을 때 120 이동평균선의 하방 기울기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가격대는 64만 2천 원 선이에요.
네.
그러면 지금 관점에서 신규 진입을 하게 된다면은 64만 2천 원 선에서 저항을 받아줄 수도 있으니까 진입을 하게 된다면은 120 이동평균선을 돌파하고 나서 진입을 해야 되겠구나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63만 원 매물대 구간 돌파 이후 retest가 나와주더라도 손익비가 좋지 않아요.
네.
이격도가 가까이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 구간에서 진입을
네. 된다면.
하기보다는 뭐 단타관점이라면 상관이 없겠지만 조금 더 장기적으로 혹은 일봉 단위에서의 수익 타점을 노려보고 계신 분들께서는 이 120 이동평균선을 돌파 이후에 진입을 추천드리고요.
네. 분들이라면. 네.
신호등 지표 관점에서 보았을 때 지금 초록색 구간에 진입을 해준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밴드 1선 58만 9,500원 선을 지켜주면서 만약에 저희 매수 신호가 등장을 해주게 된다면은 그쪽 구간에서도 신규 매수 관점을 노려볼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셔서 이제 좋은 매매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